조금만 추워져도 러닝하기 싫어지죠. 온몸 구석구석이 너무 춥거든요. 추위가 느껴지면 페이스고 뭐고 다 무너져 내립니다. 진짜 러너들은 겨울에 더 강해진다는데 저는 매년 겨울마다 달리기를 포기하고 무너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 겨울만큼은 꼭 버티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난 한 달 동안 사용해본 여러 아이템 중에서 현 시점까지 가장 도움됐던 아이템 몇 가지를 추천해보려고 합니다. 겨울 러닝 추천템 그 첫 번째, 바람막이입니다. 러닝을 할 때 달리는 바람 자체풍이 있기 때문에 외부 온도가 0도라면 러너들이 느끼는 체감 온도는 영하 5도까지도 내려갑니다. 정지 상태일 때보다 당연히 추위가 더 느껴지고 열 손실도 상당히 급격하게 이루어지죠. 그리고 상체에 닿는 찬바람은 체온을 급격하게 뺏어가기 때문에 달릴 때도 러닝 페이스에 따라서 온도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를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이 코어 체온이 하락하게 되면 몸의 근육을 덜 사용하려고 하고 움직임이 더 둔해지기 때문에 피로가 그만큼 더 빨리 찾아와서 훈련의 효과가 떨어지죠. 따라서 바람막이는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이 바람막이의 본래 기능인 외부 온도와 내부 온도를 잘 막아주는 체온 유지성이 뛰어난 제품을 고르시는 게 필수 조건입니다. 제가 착용한 이 나이키의 리펠 마일러는 이미 러닝 커뮤니티에서도 많은 러너들의 선택을 받은 제품이기도 한데요. 최근에 재밌는 기사를 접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서 러너들을 위한 러닝 아이템 선택 가이드를 발표하면서 바람막이들의 기능 테스트를 했고요. 최고의 가성비 제품으로 이 나이키의 리펠 마일러 제품을 꼽았습니다. 가장 좋은 점수를 받은 부분은 두 가지였었는데요. 첫 번째는 체온 유지성이고 그 다음은 수분 저항성이라고 하는 발수성입니다. 이 두 가지 부분에서 가장 좋은 점수를 받았고요. 겨울에는 옷이 젖는 순간 열 전도율이 30배가 증가한다고 하는데 그 의미는 바람을 잘 막아줘도 옷이 젖어버리면 기능이 의미가 없어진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서 이 나이키의 리펠 마일러는 가장 좋은 기능을 발휘합니다. 가격도 11만 5천원 출시가로 다른 브랜드보다 가성비로 출시가 되었는데 지금은 온라인에서 7만원 초반까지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쿠폰을 쓰면 6만원대까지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겨울에 많이 뛰지도 않는데 7만원이 좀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 제품은 두께감이 두꺼운 쉘 자켓이 아니기 때문에 봄, 가을까지도 착용하실 수 있고요. 이 자체 packable 기능도 있어서 여름에 장마 때도 입고 벗고 휴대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결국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는 셈이죠. 또 이만한 가성비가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추천합니다.
겨울 러닝 아이템 두 번째는 러닝 장갑입니다. 제가 착용하는 이 아디다스 풀핑거 장갑은 에어로레디 원단이 사용되어서 손에 땀과 열이 많아도 계속해서 쾌적함이 유지됩니다. 추운 날 뛰면 손이 가장 먼저 얼게 되는데요. 이건 달릴수록 손이 편해집니다. 제품의 신축성도 좋고 부위별로 필요한 원단만 배치가 되어 있어서 장시간 러닝에도 불필요한 불쾌감이 전혀 없습니다. 사이즈도 4개라서 딱 맞게 선택하실 수 있고요. 가격은 2만원도 안 되는데 내구성은 뛰어나서 몇 년은 버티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낮은 제품들은 이미테이션 제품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꼭 공홈에서 구매하는 편인데요. 아디다스 피트니스 공식 홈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겨울 러닝 시작하시려면 장갑부터 바꾸시는 걸 추천합니다. 겨울 러닝 아이템 세 번째 추천템은 러닝 마스크입니다. 저는 아식스 러닝 마스크를 오랫동안 사용을 했었고요. 작년에 이 마스크의 고무 스트링이 너무 느슨해져서 버린 후에 지금 착용하는 제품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시즌만 사용하고 버리는 아이템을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가격이 아무리 싸도 오래 사용하지 못하는 건 선호하지 않는 편이기는 하죠. 그런데 러닝 마스크는 얼굴에 닿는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래 사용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0,000원 미만의 제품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이 러닝 마스크의 역할은 이런 부분이 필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 같은 직장인 러너분들은 새벽이나 저녁 늦게 달릴 때가 많은데 아주 추운 날씨가 아니더라도 얼굴에 차가운 바람이 닿고 숨 쉴 때 찬바람이 들어와서 불편함을 느끼실 거예요. 또 저같이 비염이 있으시다면 불편감이 두 배는 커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이 두 가지만 만족을 해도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원래는 여름에 사용하기에 더 좋겠더라고요. 땀 흡수가 잘 되는 원단으로 되어 있고 UV 차단도 99%까지 된다고 하니까 겨울에도 이 기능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여름에 더 중요한 기능들인 것 같았습니다. 10,000원도 안 하는 가격으로 거의 사계절 사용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 카르닉 러닝 마스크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번째 추천 아이템은 러닝 양말입니다. 저는 양말이 신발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제품은 정말 그냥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저도 한 번씩 살 때 3켤레, 4켤레씩 색깔별로 구매를 하는 편이고요. 내구성이 좋아서 자주 구매하진 않지만 한 번 살 때 많이 사는 편입니다. 장거리 러닝 훈련을 할 때 필요한 모든 기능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 두툼하고 발바닥에 있는 미끄럼 방지가 엄청 잘 되는 제품입니다. 다른 양말을 착용하고 달릴 때랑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발의 피로도가 덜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래 링크로 가서 보시면 이 제품 리뷰가 2만 개가 넘게 달려 있는데요. 대부분 아주 극찬하는 리뷰들이 많이 있고요. 초보 러닝이나 장거리 훈련용으로 구매한다는 리뷰가 정말 많아서 구매를 했고 저도 실제로 사용을 하면서 아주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겨울 추천템 마지막 추천 아이템은 러닝 이어폰입니다. 저는 사실 막귀라서 이어폰 음질에 되게 민감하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저 같은 사람에게는 이 이어폰의 선택지가 굉장히 많은 편이기는 하지만 음질보다 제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착용감입니다.
제가 이 귀가 좀 솟아있는 편이기도 하고 귓구멍도 좀 큰 편이라서 커널형 이어폰을 끼고 달릴 때 잘 빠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뛰다 보면 이어폰을 아예 빼버리고 달릴 때가 많은데, 이 제품은 이 귓바퀴에 착용을 하는 제품이고 고정력도 굉장히 좋아서 지난 여름부터 매우 만족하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고정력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귀에 무리가 가진 않을까, 아프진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 엄청 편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샤워할 때 끼고 들어간 적이 있을 정도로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제가 이 귀는 아버님을 닮았거든요. 최근에 같은 제품으로 아버지한테 선물도 하나 드렸고 지금까지 아버지도 한 3, 4개월 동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네, 자, 이렇게 5가지 제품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사실 겨울에 달리려는 여러분들은 이미 많은 아이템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시면서 나에게 맞는 제품을 이미 선별하셨을 것 같고요. 저도 여러분들처럼 제게 맞는 아이템을 찾아가는 과정 중인 것이고, 그러면서 사용해본 여러 제품 중에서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되는 것들만 추려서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겨울 러닝은 확실히 쉬운 일은 아니겠더라고요. 동기부여를 찾기 위해서 겨울에 러닝을 해야 하는 이유를 찾아보기도 하고, 겨울 러닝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장점들도 많다고 하지만 개인적으로 정말 쉬운 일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쉽지 않지만 진짜 러너로 가는 과정에서 겨울 러닝이 꼭 필요한 훈련 과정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겨울 러닝을 즐겁게 해주는 여러 아이템들이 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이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너무 무리해서 달리다가 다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25년이 이제 딱 한 달 남았습니다. 즐겁게 러닝 하시면서 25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